말씀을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니라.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아멘. 제가 운전을 하면서 자주 라디오를 듣습니다. 클래식 채널을 듣기도 하는데요. 그 라디오 채널에서 들었던 이야기 한 대목을 성도님들께 소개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루치아노 파바로티, 유명한 테너 가수를 기억하실 겁니다. 루치아노 파바로티가 세계적인 테너 가수로 성장하기까지는 그의 아버지의 도움이 무척이나 컸습니다. 그 아버지는 빵 가게를 운영하는 평범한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린 파바로티가 남다른 음악적인 재능과 타고난 목소리를 지닌 것을 알고는 최선을 다해서 아이의 소질을 개발시키는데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파바로티는 대학에서 교육학을 전공했고 졸업할 때 음악 그리고 교육 사이에서 어느 길로 가야 할지 이걸 굉장히 많이 갈등하고 고민을 했습니다. 심각하게도. 그때 아버지가 파바로티에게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아들아, 두 의자 사이를 크게 벌려놓고 두 의자를 동시에 다 앉으려 하면 바닥에 떨어질 수밖에 없어. 평생을 보거라. 그리고 하나의 의자만 선택해라. 그리고 그건 네가 결정할 일이다. 이 말을 듣고는 파바로티가 더 이상 고민하지 않고 성악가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인이 기억하는 유명한 테너 가수로 이름을 날렸습니다. 우리 삶에는 운명 지어진 것과 선택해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운명 지어진 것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내가 남자로 태어나 또 내가 여자로 태어나, 그러면 남자로 살면 되고 여자로 살면 됩니다. 남자인데 여자로 살려고 하거나 여자인데도 남자로 살려고 하는 것은 순리를 거스르는 일이고 잘못된 선택입니다. 운명 지어진 것은 그냥 받아들이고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삶에서는요, 모든 것이 운명 지어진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 삶에는 여러 가지 선택의 자유가 있습니다. 파바로티처럼 내가 교육을 전공해서 선생님이 될 것인가 아니면 성악가가 될 것인가는 파바로티의 선택의 결과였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매 순간 한 사람도 빠짐없이 선택을 하면서 삽니다. 친구를 선택하고 학교를 선택하고 직업을 선택하고 배우자를 선택합니다. 몸이 아프면 어느 병원이 잘한다더라 라는 어, 이, 이 주변의 사람들의 소문을 참고하고 그 사람이 말하는 그 병원 또 그 의사를 찾아가기도 합니다. 내가 여기서 신앙생활을 하면 좋겠다라는 선택을 하시고 우리 새가족분들이 등록을 하고 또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겁니다. 우리 모두 다 새가족이었던 때가 있잖아요. 네, 지금은 헌가족이 되었지만 우리가 다 동부산교회에서 내가 신앙생활 해야지라는 이 선택을 가지고 우리 동부산교회 공동체가 되었고 여기에서 신앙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다양한 영역에서 수많은 선택을 하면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선택은 씨앗과도 같은 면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어, 교회 입구에 아주 자그마한 화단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를 드나드시면서 이 왼쪽 이쪽 골목은 잘 안 보고 다니시는 분이 간혹 있기도 한데, 오늘 예배 마치면 꼭 한번 교회에 붙어 있는 작은 화단도 한번 보고 귀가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식물의 전문가인 우리 정찬옥 집사님이 작년에 이것저것 많이 심었어요. 예, 봉숭아도 심고 나리꽃도 심고 수선화도 심고 또 할미꽃도 심고. 근데 신기한 것이요, 겨울에는 황량하잖아요. 화단이 잘 안 돼요. 겨울에는 식물이 아무것도 없다가도 올해 봄이 되니까 그 자그마한 화단에 꽃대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와요. 지금도 꽃이 피어 있어요. 어떤 거는 이제 꽃이 지고 새 봉우리가 또 지금 맺어 있습니다. 근데 할미꽃은 너무 이뻐서 그랬는지 이 지역 주민이 지나가다 그냥 파가버렸어요. 좀 제발 그렇게 안 하면 좋겠는데, 어, 그래서 또 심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고민도 하기는 합니다만, 근데 올해 우리 정 집사님이, 목사님, 올해는 꽃 사이에 양잔디를 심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 양잔디 말은 들어봤는데, 그래서 흙이 듬성듬성 있는데 그 물을 흠뻑 주고 이제 가시더라고. 목사님, 한 주 지나면 이게 솜털 같은 게 싹 올라올 겁니다, 그래 이야기하는데, 제가 새벽기도 마치, 마치면 항상 그 화단을 쳐다봤어요. 언제 진짜 올라올란가. 진짜 일주일 지나니까요, 이 솜털 같은 게 올라오고 지금은 몇 주 지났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확인하세요. 양잔디가 푸릇하게 보기 좋게 지금 깔려 있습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 하니까요, 씨앗은 흙에 뿌려 놓으면 싹이 나고 생명을 틔웁니다. 그냥 씨앗 한 움큼 그냥 모아 놓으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씨앗은 흙에다 뿌려 놓으면 시간이 지나면 싹이 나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씨앗과 시간이 만나니까 그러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선택한다고 당장 어떤 결과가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선택의 결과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결과가 선명하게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명한 토마스 칼라일은 이런 말을 남겼죠. 선택은 순간이지만 결과는 영원하다. 굉장히 의미 있는 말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선택하는가 하는 것은 우리 인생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지금을 결정하는, 지금은 몰라요. 지금은 씨앗이니까. 근데 이 씨앗을 심어 놓으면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게 되는 겁니다. 무엇이요? 선택이 말입니다. 선택하는 그 순간만을 보아서는 안 됩니다. 이 선택의 결과를 내다보면서 우리는 지혜로운 선택을 해야만 합니다. 신앙생활도 선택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선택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나 자신의 신앙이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모든 걸 다 주셨습니다. 지난주 설교 시간에 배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들에게 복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먼저 그들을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에덴 동산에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시고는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생명나무의 실과는 네가 마음껏 먹을 수 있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먹으면 안 된다라는 선택의 기준을 딱 하고 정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 아니라 선악과를 먹어버리는 불순종을 선택한 겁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아갈 광야의 이 세대들에게 아주 중요한 인생의 원칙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신명기의 말씀이에요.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요약하자면 한마디로 잘 선택하라 라는 메시지입니다. 한번 함께 하실까요? 잘 선택하라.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잘 선택하라. 이것이 오늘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볼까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선택의 기준을 두었다는 말씀입니다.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두 갈래 길이 있다라는 겁니다. 생명과 복의 길이 있고 사망과 화를 당하는 길이 있다 하십니다.
이것은 성경 전체의 사상입니다. 신명기에만 이 말씀을 하는 게 아니에요. 시편 일 편의 말씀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복 있는 사람만 언급하지 않습니다. 죄인들의 길에 관해서 말씀합니다. 복 있는 사람이 있고 복 없는 사람, 악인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있는데 육 절의 결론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의인들의 길이 있고 악인들의 길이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의 길이 있고 악한 자의 길이 있는 겁니다. 복 없는 자의 길이 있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칠 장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이 있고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 있다라고 비유적으로 말씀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항상 쉬운 문, 넓은 문으로 가기를 좋아합니다. 결국 그 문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이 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의 문은 좁은 문입니다. 믿음의 문은 넓은 문이 아닙니다. 여러분 앞에는 두 길이 있습니다. 믿음의 길이 있고 불신앙의 길이 있습니다. 이 길 끝에서 어떤 결과를 받아들일까는 씨앗과 같은 여러분의 오늘의 선택에 달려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십구 절 말씀을 봅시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는 다음 세대, 이 광야 이 세대들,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살아갈 이 다음 세대들에게 간곡한 마음으로 신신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의 기준이 있는데 너희들이 생명과 복의 길로 가기를 원한다. 언제나 생명을 택하고 복을 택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광야 사십 년을 뒤로 하고 새로운 땅 가나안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과제가 있어요. 그냥 그들이 아무 생각 없이 몸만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었거든요. 가나안의 풍습대로 풍요의 신인 우상을 섬기지 않고 그들은 살아갔어야만 합니다. 그들에게 두 가지 선택지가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에 팽만한 풍요의 신 우상을 섬기면서 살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신신당부한 율법의 말씀을 따라 살 것인지 그들이 선택해야 했거든요.
하나님은 이렇게 경고의 말씀을 주십니다. 너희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유혹을 받아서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들을 섬기면 반드시 너희가 망한다. 거기 들어는 가지만 너희는 거기서 생명이 길지 못할 것이다. 그 길로 가면 안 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구 절 이 말씀 주시는데요. 십구 절 한 번 더 같이 읽습니다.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살기 위해서, 여기 그냥 숨만 몰아쉬는 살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복을 받는 삶을 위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위해서 너희가 생명을 선택해야 한다. 생명과 복을 선택해라. 생명이라는 씨앗을 심고 복이라는 씨앗을 심으라. 그러면 때가 되면 싹이 나고 꽃을 피고 열매를 맺고 너희가 그 열매를 먹고 마시게 될 거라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의 뉘앙스를 잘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 계명의 말씀, 명령이라는 말이 좀 딱딱하지만 여러분, 이 말씀을 하실 때에 이런 뉘앙스가 아니에요. 너희들 잘 들어. 순종 안 하면 내가 가만 안 둬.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해. 따라와. 안 들으면 가만 안 둘 거야. 이런 식으로 말씀하고 계시지 않아요. 그렇게 억박하면서 우리에게 강요하시면서 너희가 선택을 잘해야지 라고 압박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뉘앙스예요. 내 자녀인 너희들이 건강해야 하는데, 너희들이 복을 받아야 하는데, 너희들이 그 땅에 가서 그 땅의 풍습에 따라가면 안 되는데, 너희들이 잘못되면 안 되는데 하는 부모님의 마음이에요. 아버지의 마음이고 어머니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억지로 마지못해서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신앙의 참 기쁨을 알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행복을 위해서 말씀하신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신명기 십 장 말씀, 신명기 전체에 굉장히 중요한 열쇠와 같은, 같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같이 합니다. 내가 오늘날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명령과 법은 하나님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이 무슨 이익이 있어서 너희들 명령을 지켜야 돼, 하나님의 법을 따라야 돼 강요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주신 계명이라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성경을 한 군데 더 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는 생각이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과 소망을 주기를 원하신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우리에게 중요한 선택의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편으로 살아가느냐 아니면 내가 세상 편인가. 이 선택에 의해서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 결정됩니다. 지금 유월입니다. 여러분, 유월 하면 호국 보훈의 달이죠. 우리가 잊을 수 없는 육이오가 있습니다. 한국 전쟁이죠. 우리나라와 민족의 불행입니다. 왜냐하니까 외적이 다른 나라가 침공해 온 게 아니라 우리 안에 다툼이 일어나서 전쟁으로 수없이 많은 사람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요. 세계사를 보면 많은 내전, 같은 민족끼리 싸우는 내전이 있었습니다. 미국에도 우리나라와 같은 남북 전쟁이 있었어요. 미국의 남북 전쟁 때 많은 사람들이 뒤섞여 가지고 전투를 할 때 이 북쪽 연합군과 남군이 서로 옷을 보고는 아군인지 적군인지를 그렇게 구별해서 전쟁을 했습니다. 그래서 군복이 중요한 거죠. 북군은 군복의 색이 청색이었습니다. 청색 군복을 입으면 아, 즉 좀 북군이다. 남군은 구별이 돼야 되지 않겠어요? 남군은 회색으로 된 군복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각각 북군과 남군은 이렇게 피아 식별을 하고 전쟁을 했거든요. 어느 날 이 전쟁통에도 이 강도떼들이 있었습니다. 이 강도떼들이 이 북군과 남군이 이렇게 대치를 하고 싸우는데도 그 길밖에 없어가지고 그 전쟁터 사이를 이제 지나가게 되었는데요. 이 강도떼들이 꾀를 냈어요. 아, 이게 지금 전쟁 중인데 아, 우리가 양쪽에 다 공격을 안 받고 무사히 지나가야지 생각을 하고 어떤 꾀를 냈냐니까 윗도리는 청색 군복을 입고 북군색 입고 아랫도리는 남쪽 군인 회색 군복을 구해다가 입었어요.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어떻게 되었을까? 이들의 예상과는 다르게 남군은 북군의 청색 군복을 보고 총을 쐈고 북군은 남쪽의 회색 바지 군복을 보고 아랫도리를 쐈어요. 그래서 지나가다가 다 죽었다라는 얘기가 전해져 옵니다. 이것도 저것도 아닌 거죠. 우리 신앙에는요, 중간지대가 없어요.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도 사랑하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도 없습니다. 적당하게 우상 숭배하고 예배드리고 적당하게 세상을 사랑하고 내가 크리스찬처럼 살아가고 그럴 수 없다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 속이면서 자기도 기만하면서 그렇게 살 수는 있지만 그렇게 다니다가는 두 사이에 걸쳐놓고 있다가는 의자에서 떨어져서 다칠 수밖에 없고 그렇게 하다가는 양쪽에 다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편이냐 세상 편이냐 분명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모든 선택에서 생명을 선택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오늘 십구 절에 말씀하잖아요. 너희는 생명을 택하라. 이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생명을 선택하고 복을 누리는 길이 무엇일까요? 결론적으로 오늘 이십 절 말씀을 봅니다. 이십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그를 의지하라. 여러분, 이십 절 말씀이 오늘 하이라이트입니다. 이십 절 말씀 오늘 꼭 마음에 새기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말씀을 청종하는 것, 그를 의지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 편을 선택하는 사람은 반드시 이 세 가지가 따라요. 그리고 내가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내가 혼란스러울 때는 이 세 가지를 떠올리십시오. 생명의 길이 잘 안 보이십니까? 복의 길이 잘 안 보여서 선택이 어려우십니까? 그때마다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세 가지가 뭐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말씀을 청종하는 것, 그를 의지하는 것. 여러분, 나는 교회는 다니는데 하나님은 사랑하고 있나? 내가 하는 생각, 행동, 결정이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것인가? 이걸 스스로 물어보세요. 그러면 그 복잡했던 것이 간결하게 선명하게 눈에 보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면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갈래길을 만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고민의 순간 앞에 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성도 여러분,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지금 혼란스럽습니까? 지금 뭘 택해야 될지, 어떤 결정을 내려야 될지 헷갈리십니까? 스스로에게 질문하십시오. 어느 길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인가? 어느 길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길인가? 어느 길이 선택한 뒤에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 있는 길인가를 잘 보고 선택, 생명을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청년들이 가끔은 제게 찾아와 질문해요. 목사님, 술 한 잔 정도 하면 안 됩니까? 저는 술 마신다고 지옥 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성경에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럴 때마다 또 이 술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문제도 사실은 그 안에 있거든요. 여러분, 도박하면 됩니까? 회사 물건 슬쩍 해도 됩니까? 거래처 약간 좀 속여도 됩니까? 뭐 이런 문제가 실 문제하고 다 연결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제가 답을 드리죠. 성경을 읽으면서 제가 정리한 답입니다. 제가 청년들 혹은 교우들이 찾아오면 이렇게 대답해 줍니다. 기도하고 할 수 있으면 마셔도 됩니다. 기도하고 그 슬쩍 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 하나님이 사랑해서 그거 하는 거라면 해도 될걸요. 근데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는 일이라면 두려움 없이 해보십시오. 그런데 하나님 사랑해서 하는 일이 아니라면 그 선택에서 머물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다시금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시고 그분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생명을 택하는, 하나님의 복을 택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리에 일어나셔서 우리 다 함께 헌신 찬양 드리고 결단하겠습니다.